여기는 원래 방법하고 두 가지 방법을 풀도록 할게. 어, 원래 방법은 우리가 이렇게 사다리꼴 나오면 평행선 그치? 삼각형하고 이렇게 평행선 그어서 어, 이렇게 풀어야겠지. 그렇게 하고 나면 여기가 지금 전부 다 팔이지? 전부 다 팔이야. 팔. 팔. 음. 그러면 여기가 육이고, 그치? 그러면 선생님이 아이제이를 구하려면 여기 있는 이 삼각형에서 어, 여기 길이를 구하면 될 것 같아. 이 길이 구하는 걸 목표로 할게. 어, 그 길이를 구하려면 여기 삼 대 사로 가면 되겠지. 삼 대 사는 삼 대 사로. 오케이? 그래서 선생님 여기 길이를 x라고 할게. 그러면 삼 대 사는 x 대 육이 돼서 사 엑스가 십팔이지? 그래서 x는 이분의 구. 이 x가 이분의 구면 아이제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팔을 더하면 되겠다. 오케이? 그러면 아이제이가 나오겠지? 그러면 팔은 이분의 십육이니까 더하면 이분의 이십오가 답이 되겠지? 이게 첫 번째 방법. 두 번째 방법은 예전에 한번 쌤이 얘기해 준 것 같아. 이렇게 간격이 일정하게 끊겨 있을 때 어, 규칙이 있다 그랬는데 지금 팔 센티미터하고 십사 센티미터하고 육 센티미터 차이미터가 나. 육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데 간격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등분 됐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하나에 이분의 삼 센티미터씩 증가해. 여기 길이도. 여기서 이분의 삼. 이게 이제 이분의 삼십 차이 나는 거지. 근데 아이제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 아이제이를 이분의 삼을 차이 나는데 더 작으니까 이분의 삼을 빼면 되겠지? 십사에서. 근데 십사가 이분의 이십팔이니까 이분의 이십팔에서 이분의 삼을 빼면 아까랑 똑같이 이분의 이십.